그 ICT 전문가들이 함께하는 행사라 숨 돌릴 틈도 안 주고 바로 그냥 불러. <laughs> 예, 반갑. 그 와중에 우리 문승욱 경제부지사와 경남 테크노파크의 안한기 원장님 포함해서 특히 최근에 스마트 산단, 창원 국가산단을 스마트 산단으로 만드는 작업을 하면서 결국은 스마트 산단은 아이씨티와 융합 없이는 불가능한 일, 일 아니겠습니까? 그 일을 진두지휘하고 계시는 우리 박민원 단장님께서 엔에이치엔과 수도권에 집중되어 있는 이런 일들이 이제는 여기서도 좀 사 차 산업혁명과 제조업이 아니더라도 새로운 IT 산업, 사 차 산업혁명과 관련되어 있는 여러 가지 기회들이 길게 보면은 빅데이터와 에이아이까지 포함한 그런, 어, 첨단 산업들이 지역에서도 새롭게, 어, 새로운 기회들이 만들어지는 그런 동남권이 되어야만 저는 대한민국이 지속 가능하다라고 생각합니다. 고맙습니다.